자, 8가지입니다. 8개. 뭐가? 긴 주어로 나올 수 있는 게. 자, 긴 보어는 몇 개야? 똑같이 8개. 긴이란 말이 붙었네요. 그 다음에 긴 목적어는 뭐니? 야, 8개 플러스 알파. 자, 이렇게 정리해놓고 들어갈게. 긴 주어, 긴 보어는 8개, 긴 목적어는 8개 플러스 알파. 뭐가 달라? 다른 거 없어요. 그럼 여기 알파에 속하는 게 뭘 것 같아? if절이에요. if절. 목적어로는 whether절만. whether절이 여기 나왔었는데 whether절 플러스 알파가 바로 뭐다? if절이야, if절. 요것만 들어가면 끝난 거야. 끝장난 거야. 졸지마. 자, 봐. 번호 매길게요. 1번. 진주어라고 그랬으니까. 봐봐, 먼저 to부정사부터 할게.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게 to부정사예요. 뒤에 뭐가 나와도 상관없어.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다 우리는 구라고 해. 두 단어 이상이니까 구야. 구, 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구가 됩니다. 거기에 주어와 동사가 있으면 절이 되는 거다. 구. 됐나? 구. 자, 그 다음 일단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자, 이렇게 나오는 거 뭐예요? 아까 ing가 나왔어요. 이렇게. ing. 그리고 뭐 뒤에 목적어가 나오든 보어가 나오든 동사성 성질 때문에 딸려서 나오잖아. 이것도 구야. 됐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잠깐 쓸게. 세 번째는 뭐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옵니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여기다 써야 되겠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어디 갔니? 자, 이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속하기도 해요. 여기에 속하기도 한단 말이야, 그냥. 이거를. 그러면 한 개가 줄어들긴 하는데 분류시켰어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왜냐면 뭐 때문에 분류시켰냐면 좀 이따가 나올 절 중에 의주동 어순을 갖춘 의문사 절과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의 원형 이렇게 나와주면 얘하고 똑같은 거예요. 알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맞잖아. 이렇게 나오잖아. <laughs> 자, 우측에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야, 다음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타자는, 자, 예문 바로바로 들어간다. 타자는, 모르겠어. 타잔 doesn't know. 이렇게 나왔어. 타잔은 몰라. 뭘 몰라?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리둥절. 타잔 어리둥절. 자, what to do next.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이걸 뭐라 그래, 우리는? 응? 이렇게 뭐라 그래? 아, 이거 지금 주어로 나온 건 아닌데요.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건 지금 목적으로 나왔네. 헐. 자, 이왕 쓴 김에 그냥 하자. <laughs> 주어로 나가도 되긴 되는데, 자, 타잔, 다시 한번, doesn't.
첫자가 돼. 자, no. 그 다음 뭐 나와? 고쳐 빨리 이제. 빨간색으로 할까? 우리? 어? 빨간색으로 하면 좀 멋져 보이나? 와, 타잔은 뭐예요? He잖아요. He, 뭐가 들어가죠? Should 들어가잖아요. Should do next. 똑같은 거예요. 됐네요. 이 주어는 어떻게 살린다? 주절의 주어로 살려준다. 주절의 주어로 살려준다. 됐죠? 어? 이거 됐지? 아, 지금 이제 목적으로 쓰인 거야. 목적. 미안해. 내가 주어라는 걸 깜빡 잊고서 그냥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온 예문을 머릿속에서 끄집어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뿐이야. 아, 이거 물론 바꿀 수도 있어. 내 맘이지 뭐, 바꾸는 거는. 이거 다시 쓸 수도 있잖아. 자, 봐봐, 이거 봐. Where to, to인가요? To do next. 쓰면 되잖아, 이렇게. 어? 다음에 뭐 해야 될지는, 자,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요. Is not yet decided. 이렇게 영작하면 되지 뭐. 뭐가 어려워. 이때는 주어로 쓰인 거잖아. What to do next가 주어로 쓰인 거 맞죠? 뭘 해야 될지, 다음에 뭘 해야 될지가 아직 결정 안 됐습니다. 됐잖아요. 어? 주어로 목적어로 얼마든지 쓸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됐니? 자, 됐으면 이제 너희는 딴 거 필요 없고요. 4번은 뭐라 했어요? 그리고 결국 의, 문, 사 뭐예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니까 뭐니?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는 걸 뭐라 했어? 절, 절. 최소한 동사는 나와야 돼. 의문사절이에요. 의문사절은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거 봐. 의, 주, 동. 요걸 놓치지 말란 말이야. 의, 주, 동이다. 의, 주, 동. 잊어버리지 마라. 다시 일로 왔어. 위로 올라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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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이거 봐. 1번, 2번. 자, 그냥 지나쳤을 것 같죠? to부정사가 주어일 때, 동명사가 주어일 때 두 가지 영어를 얘기했는데 두 가지 공통점을 얘기할게요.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앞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세상 천지에 딱 하나야. 의미상의 주어밖에 없다. 조그맣게 쓸게. 의미상. 뭐라고? 주어. 이렇게 쓸게요. 의미상 주어. 근데 무슨 격으로 나온다? 목적격으로 나온다. 항상 목적격으로 나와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앞에 뭐가 있다? for가 있다. 자, for 플러스 뭐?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는 어떤 형태로 나온다? 목적격으로 나온다. 이걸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자, 여기 예문 들어갑니다. 예문 들어갈게요. 이씨. 자, 이거 봐봐. 타잔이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해 안 위험해? <laughs> 어? 봐봐. 타잔을 써 이렇게 for 타잔, 타잔. 자, 목적격 형태로 나온 거예요. 타잔. 의미상의 주어 써줬잖아. 뭐 하는 거야? 수영하는 거야. To swim. 어디서? In the river. 자, 강에서. 타잔은 밀림의 왕자 타잔이기도 하지만, 자, 물에서 너무 자유롭게 활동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위험해요. 그래서 is not dangerous라고 쓸 수 있죠. dangerous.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타잔이 강에서 헤엄치는 것은 위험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자, 밑줄 쳐볼게요. 자, 뭐가 나왔냐면, 자, 색을 통일합니다. For 뭐?
타잔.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자, 결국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린 주부라고 얘기합니다. 주어 부분이에요, 여기가. 단수 취급합니다. 동사는 요거예요. 단수 취급한다. 잊어버리지 마라. 타잔이 뭐다? 의미상의 주어다. 의미상의 주어다. 자, 무한반복은 없다. 한 번만. 타잔, 의미상의 주어. for 붙여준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뭐야? 뭐야? 헐. 뭐야? X 쳤어. 왜 그래? 내가 X 쳐? 어떨 때? 어떨 때 사선 그었어? 해석 안 함. 요거는 안 해. 해석은. 해석은 안 해. 해석은 안 해. 그냥 타잔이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걸 나타내주는 마크 워드야. 마크 워드. 표지어라고 그래. 영어에서는 표지어라고 그래. 표지어. 마크 워드야. 표시만 한 거야, 그냥. 아, 이게 영어책이야 라고 하면서 표시만 한 거야, 얘들아. 여기 베이직이야 라고 나타낸 거야. 이게 표지야. 표지는 공부 안 해. 공부 안 한단 말이야. 알겠어? 해석 안 해. 그래서. 해석 안 해. 됐지? 그래서 타잔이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하지 않아요. 자, 됐어요. 자, 그렇다면 의미상의 주어 또 있나요? 동명사도 의미상의 주어 쓸 수 있다. 동명사도 뭘 쓸 수 있다? 의미상의 주어 앞에 써줄 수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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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온다는 건 뭐 일반 주어이거나 아니면 안 써도 될 경우만 안 나온 거지요. 그러면 요거는 뭘로 쓰겠니? 얘들아? 의미상의 주어 뭘 쓰겠니? 두 개가 가능해요. 주격, S격, 주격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니? 소유격. 주격, 소유격 두 가지 형태로 써준다. 대개는 이제 소유격을 많이 써주죠. 아무래도. 자, 됐어요? 의미상의 주어를 동명사도 써줄 수는 있다. 이유는 뭘까요? 어? 자, 지금 우리 개념 파고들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 머릿속에서 이게 뇌가 움직여져야 돼. 빨리빨리 돌아가줘야 돼. to부정사든 동명사든 지금 의미상의 주어를 써줄 수 있는 이유를 내가 물어봤어. 근본적인 지금 이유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답변. 뭔데? 어, 잘하고 이거만 하는 거야? 아니야? 응? 레드 쏘냐? 빨리. 왜 나왔어? 의미상의 주어 왜 나와? 나올 수 있는 이유, 근거. 말로 표현 안 하면 이거 표현 영어인데 말로 안 하면 끝인데. 뭐 때문에 그런데? 어? 왜? 왜? 에이. 자, 얘들아. 의미상의 주어 하니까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지. 주어잖아, 주어, 주어. 주어. 주어는 어떨 때 쓰는 거니? 동사 행위를 할 때 쓰는 거잖아. 동사 행위를 할 때. 그러니까 동사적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동사적 성질이 있잖아. 원래 동사에서 성향에 따라 성향. 응? 야, 동사에서 원래 동사였던 놈이라고 그랬잖아. 야, 압구정 가갖고 한 1억, 집 팔아가지고 한 1억, 2억짜리 성형한 거야. to부정사는. 왜? 앞이 달라졌잖아. 그럼 동명사하고 분사는 뒤가 달라졌죠? 요거는 뭐 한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성형수술한 거고. 알겠어? 근데 원래는 뭐였던 거야? 동사였던 거야. 원래는 동사였던 놈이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원래 동사였을 때는 반드시 앞에 뭐가 나왔었어? 주어가 나왔을 거 아니야. 주어가 있었던 놈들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 플러스 부정사. 자, 그 다음 의주동 어순으로 의문사 절이 나올 수도 있다. 자, 네 개 소개했어, 지금 이제 네 개. 그럼 이렇게 네 개를 소개하는 순간, 계속해서 내가 강조했던 건 있죠? 뭐가 나온다는 거? 졸지 마. 어우, 씨. 여기다 네모 쳐놓고 빨간색으로 써야 되겠다. 좀 자극적인가, 이게? 자, 뭐가 나온다고? 단수, 동사가 나온다고요. 무조건 단수 동사 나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거 봐, 이거.